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삶의 이유를 아는 자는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다. 사는 것은 고통받는 것이며 살아남는 것은 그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다. 사실은 없고 해석만이 존재한다. 우리가 높이 날수록 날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더 작아 보인다. 춤추는 별을 탄생시키려면 아직 내면에 혼돈을 지녀야 한다. 내 자신이 되어라. 침묵은 더 나쁘다. 침묵 속에 감춰진 모든 진실은 독이 된다. 지식인은 적을 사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친구를 미워할 수도 있어야 한다. 음악 없이는 삶도 실수일 것이다. 외로운 사람은 누구에게나 너무 쉽게 손을 내민다. 희망은 현실에서 가장 나쁜 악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의 고통을 연장시키기 때문이다. 모든 진정한 인간 안에는 놀고 싶어하는 아이가 숨어 있다. 모든 위대한 생각은 걷는 동안 떠오른다. 하나의 생각, 심지어 가능성조차도 우리를 산산이 부수고 변형시킬 수 있다. 괴물과 싸우는 자는 자신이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네가 오랫동안 심연을 들여다보면 심연 또한 너를 들여다본다. 예술은 삶의 본질적인 과업이다. 사랑에는 언제나 약간의 광기가 있다. 그러나 광기에도 언제나 약간의 이성이 있다. 망각하는 자는 복되다. 그들은 실수조차도 극복할 수 있다. 네 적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친구를 두려워하라. 믿음이란 진실을 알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다. 나쁜 기억력을 가지면 같은 좋은 일을 여러 번 처음처럼 즐길 수 있다. 자신을 경멸하는 사람은 여전히 자신을 경멸하는 존재로서 존중한다. 도덕은 개인 안에 있는 군중의 본능이다.
개인에게 광기는 드물지만 집단과 정당과 국가와 시대에는 그것이 규칙이다. 자신의 목적을 잊는 것은 가장 흔한 형태의 어리석음이다. 스스로를 지배하지 못하는 자는 타인에게 지배당할 것이다. 훌륭한 작가는 자신의 정신뿐만 아니라 친구들의 정신도 소유한다. 망각 없이는 전혀 살아갈 수 없다. 신념은 거짓보다도 진리에 더 위험한 적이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알고 싶어하는 사람과 믿고 싶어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선택한 길을 고집하지만 목표를 고집하는 사람은 적다. 사람들은 진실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들의 환상이 깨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다. 인간이 위대한 이유는 그가 끝이 아니라 다리이기 때문이다. 위험하게 살아라. 자신을 극복하는 자가 가장 용감한 자다. 한 인간의 가치는 그가 얼마나 많은 진실을 감내할 수 있는가에 의해 결정된다. 네가 만날 수 있는 최악의 적은 언제나 너 자신이다. 네가 삶의 강을 건너야 할 다리는 오직 네가 직접 건설해야 한다. 나쁜 양심을 감당하는 것보다 나쁜 평판을 감당하는 것이 더 쉽다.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은 어렵다. 그러나 위대한 일을 명령하는 것은 더욱 어렵다. 우리가 꿈속에서 하는 일은 깨어있을 때도 하는 일이다. 가장 높은 산에 오른 자는 모든 비극을 비웃는다. 그것이 실제든 상상이든. 위대한 사람을 만드는 것은 감정의 강도가 아니라 그것이 지속되는 시간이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사람들은 죽음보다 진실을 더 두려워한다. 지구상에서 분노만큼 인간을 빨리 소모시키는 것은 없다. 젊은이를 타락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만 존중하도록 가르치는 것이다. 예술이 존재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생리적 조건이 있다. 그것은 바로 도취다. 사랑으로 행해지는 것은 언제나 선과 악을 초월한다. 자유롭다는 것은 홀로 설 수 있는 것이다. 편안한 삶을 원하나? 그렇다면 언제나 무리 가까이에 머물며 그 안에서 너 자신을 잊어라. 지식을 위한 지식, 그것이야말로 도덕이 놓은 마지막 덫이다. 네가 사랑하는 것에 네가 속박된다. 우리의 자부심을 구성하는 작은 이성과 자유는 비싼 대가를 치르고 얻어진 것이다. 생각은 내가 원할 때가 아니라 스스로 원할 때 찾아온다.